어, 어, 오케이. 와! 개멋있어. 호! 날 잡을 줄 알았어?
Ten seconds, the ring's just ahead. Enemy killed.
아, 맛있구만. 자, 알로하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항상 많이 가는 공군기지. 어우야, 여기 너무 많이 내렸다. 여여여여여 여여여, 제발 좋은 거. 어? 어? 아, 뭐야. 아, 탄창이 없구나. <laughs> 아, 이거 아껴 써야 돼요. 굉장히 아껴 써야 됩니다. 네 번 쏘면 없어지는 마법의 총이라.
Just a sec.
치료부터 하고. 이 라이프라인이 진짜 치료가 빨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연막. 어, 야, 뭐야 이거 이거. 호호호.
Reloading.
<laughs> 오? 오? 황금? 아씨, 야, 이건 아니지. 아, 이 배율 진짜 못 쓰겠어요. 이게 원래는 이, 사 배율이었다가, 아, 까비 까비. 네, 이번 윙맨 전설 바뀔 때 같이 바뀌었습니다. 아, 탄이 없네요. 에휴, 쉴드 깎고.
Reloading.
완전 멋있어. 자, 전설 R 삼공일 대박이죠. 오케이, 마무리.
Fire.
아우, body shield를 이제 먹었어. 이렇게 빼놓, 빼놓고 이제 탄이 충분하기 때문에 아, 나 에너지가 없구나. Longbow? Longbow 좋죠. 특히 라이프라인 같은 애한텐 되게 좋은 것 같아. 아까 내가 탄창 버려놨는데 어디 있지? 넘어와봐라. 근데 아, 너무 멀리 나가면 안 되겠다 이거.
I'm getting shot at.
아, 이게 안 맞네요.
I need shields.
큰일 나버렸고. 이거 우회해서 갈게요 저.
Look out, grenade.
아니야, 우회해서 가는 게 맞아 지금.
Reloading. Popping the chimney.
어이, 어이.
Reloading.
오케이. 와! 개멋있어. 호!
Reloading.
날 잡을 줄 알았어?
Ten seconds, the ring's just ahead. Enemy kill.
아, 맛있구만. 오케이. 좋고. 이게 원래 이, 사 배율이었는데 일, 이 배율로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좀 쓰기 힘들다고 건의를 넣어갖고. 윙맨도 비슷합니다. 원래 일, 이 배율이었다가 디지털 스레트로 바뀌었고요. 근데 일, 이 배율은 진짜 좀 정말 별로였어. 맞추기가 너무 힘드니까. 더 많은 에이펙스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 채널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가자! 아주 그냥 박터지게 싸우고 있네.
Let's go this way.
교각이겠죠? 이건 뒤를 잘 봐야 돼요, 이 게임은 진짜. 소리 나면 동시다발적으로 막, 와, 전 세계에서 그냥 버스터콜! 사람들 막 그냥 이리저리 다 모여들기 때문에. 아, 저기 보인다. 저거 맞으면 바보지.
Shooting. Listen up, I'm getting shot at.
와, 이거 왜 이렇게 잘 맞춰?
Health drone if you need it. Look out.
Oh no! Oh no! 아, 내가 shield 배터리가 없었네?
Recharge.
In my shields.
방갈궁 한 번 더.
Patching myself up a bit.
아, 한 대만 더. 그렇지, nice.
Reloaded. Reloaded.
떨어졌다. <laughs>
Reloaded.
킬리더 처치. 일단 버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또 lifeline이라서 주사기도 필요가 없죠 사실은.
I'm spotted.
아, 왜이래 왜이래.
Taking fire.
아, 뭐야, 갑자기 설정이 왜 열려.
Deploying health drone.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돌아서 갑시다.
Give my shields a recharge.
어딘가요? 이 층인가?
Listen up, the ring's moving.
맞네. 그럼 이렇게 뒤로 우회를 해서 가면 되지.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잡아자! 잡으러 가자!
Reloading. Reloading. Listen up, I'm getting shot at.
아, 정말 저 longbow. Wow. Shield 채우고요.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야, 뒤부터 뚫읍시다 일단.
Grenade.
Nice. 일단 죽여먹고
Enemy taken out.
마무리 시켜놓고. 어, 하지 마세요!
Knock down the whole squad.
자, 너 삼 레벨이냐? 아니네, 일 레벨이었네. 너는? 맞네.
Helmet here. Level four.
중량탄 조금 먹어주고.
Come on with ya. Say hello.
자, 이제 세 군데 남았어요. 슈. 알 삼공일이 진짜 이래서 너무 좋아. 거기 사람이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조금 지금 우리 불리함. 그쪽으로 가면. 지금 싸우고 있을 때 이때 얘네들이 갔던 그 루트를 똑같이 따라가서 뒤치기를 해야지. 오케이, 한 명 다운이고요.
It's go time.
붙어요.
Shooting. Reloading. Reloading.
와, 이게 안 맞는다고?
Charging on my shields.
Reloading. Recharging my shields.
나이스. 마무리. 마지막 squad.
Pulse. Deploy and help drone. Reload.
Reloading. They're not getting back up from that.
Contact with hostile. Listen up, I'm getting shot at.
어, 패스파인더 왜 안 맞아?
But we could just walk it.
Recharging my shields.
어, 패스파인더 도, 너무 안 맞는다.
Reloading. Not far from the ring, half a minute.
예, 저기 있네, 저기 있네.
Enemy over there. Just a sec, one second.
<clears throat> 자, 여기만 지키면 돼. 어차피 쟤는 아니구나. <laughs> 부활시킬 곳이 많구나. 이 쟤 부활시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Let's explore this way.
Charging shields. Come on, come on. Must go faster.
가자, 가자, 빨리. 어, 어, 어. 어, 무리하지 마시고.
I'm down. No bueno.
아, 이거 안 보여.
Listen up, I'm getting shot at.
점이 안 보여.
Don't worry.
오케이, 뭐야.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전설 넉다운. <laughs> 챔피언. <laughs> 아, 개멋있다. 와.
그래서 아무튼 네, r301 황금, 황금색 r301 전설 어, 한번 써봤고요.
You are the Apex Champions.
사실은 r301에 r99 비교 영상 올리려 했었는데 제가 십오 킬 했었고 그 다음에 유빈님이 십사 킬 했었던 그 영상이 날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슬프네요. 아무튼 더 많은 에이펙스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